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는 그냥 제품을 설명을 잘하고 판매를 잘하고 언변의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 가장 중요한 그 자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제작사 분들이나 이제 브랜드에 있는 분들께서 항상 똑같이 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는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다 차민정 저자님 모셨습니다. 네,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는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다 저자 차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완전 여신과 <laughs> 그죠?
원래 방송하는 느낌으로 오늘 왔어요.
식으로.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프로의 느낌이 좀 느껴지네요. 좋습니다. 네. 사실은 라이브 커머스라는 개념이 시작된 게 한 5년 됐나요?
그렇게 오래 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개념인가요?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는?
그 실시간으로 스트림을 통해서 제품을 소개하거나 판매하는 일을 이제 live commerce라고 하고, 그걸 하는 이제 사람을 쇼호스트라고 해서 이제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 개념이 나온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이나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쇼호스트 분들은 내가 얼마를 팔았다. 그 전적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되세요?
가장 많이 판매를 했던 이 라이브가 있는데, 제가 2022년에 갤럭시 S22가 처음에 이제 런칭이 됐을 때 가장 첫 라이브를 제가 했었어요. 밤 12시부터 새벽 2시까지 방송을 했을 때 판매액이 132억이 나왔고요. 그게 이제 라이브 커머스 사상 가장 많이 판매가 됐던 그 기네스에도 올랐죠.
그리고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는 좀 어때요? 앞으로도 많이 유망한가요?
저는 유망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온라인으로 많이 물건을 사기도 하고 모바일을 통해서 판매를 하거나 또는 물건을 구매하는 연령층도 엄청 늘어났거든요. 이제 소비자층이 훨씬 많아진 거죠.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들이나 제작사들은 방송을 늘리게 되고, 늘리는 만큼 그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가 필요로 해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훨씬 더 전도유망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쇼핑이 모바일 커머스로 옮겨올수록 당연히 그렇게 되긴 하겠네요. 그런데 TV는 돌려가다가 약간 이제 걸리는 이런 게 있잖아요.
그쵸.
근데 라이브 커머스는 조금 약간 다른 느낌이 좀 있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 TV는 진짜 말씀하신 대로 돌려가다가 채널을 딱 멈추면서 그냥 아, 이걸 하는구나 이지만 라이브 커머스는 조금 목적 구매로 많이들 들어오시기도 하고요. 근데 목적 구매이기 때문에 이제 전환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높고, 그러다 보니까 간편하네? 내가 또 필요한 게 있는데 할인을 많이 하네? 라이브 커머스에서 혜택을 많이 주네? 하니까 이제 시청자층이 더 많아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라이브커머스 호스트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너무 우연한 계기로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30대거든요. 20대 때 제가 뭐 호기심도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너무 많아서 그거를 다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것만 막 하다가 20대를 이제 보냈는데, 30 때가 딱 되면서부터 내가 객관적으로 내가 잘하는 게 뭘까를 고민을 하게 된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죠. 물어보니까 공통적으로 <laughs> 나오는 직업이 이제 쇼호스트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쇼호스트라는 거를 처음으로 관심을 가지게 됐고 시작을 한번 해봤죠.
그래도 약간 좀 겁났을 것도 같아요. 왜냐면 쇼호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너무 경쟁이 치열한 느낌도 있고 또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라고 하면 혹시 너무 시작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겁났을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랬어요, 진짜로.
어,
겁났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잘 할 수 있을까? 한 번도 생각을 안 했던 거고, 심지어 나는 그렇게 막 카메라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를 막 엄청 자신 있어 하지도 않는데 잘할 수 있을까가 가장 이제 고민이 됐었고, 근데 이제 시작하다 보니까 또 적응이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 쇼호스트가 워낙 그때 많았지만 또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는 별로 없었을 때예요. 그래서 시작하기가 저는 오히려 그냥 마음이 좀 편했던 것 같아요.
야, 제 약간 시대의 운이 너무 잘 맞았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해보시니까 본인도, 아, 나는 이런 성향 때문에 잘 맞는 것 같다. 또 누군가를 보았을 때 저 사람은 저런 성향이면 잘 맞겠는데, 이제는 약간 선배나 경력자의 관점에서도 보이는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본인을 보았을 때는 좀 어떤 일이 맞았고, 남을 볼 때는 좀, 이런 점이 잘 맞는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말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잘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런 사람들이 좀 잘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
왜냐면 라이브 커머스는 진짜 양방향 소통이거든요.
음.
그래서 쇼호스트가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댓글을 통해서 실제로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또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게 더 중요한 방송이에요.
맞아요. 근데 이제 책에서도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에게 필요한 자질과 능력으로 파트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신기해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는 그냥 제품을 설명을 잘하고 판매를 잘하고 언변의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 가장 중요한 그 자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제작사 분들이나 이제 브랜드에 있는 분들께서 항상 똑같이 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의 인성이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놀랬죠. 기술, 기능 이런 것보다도 인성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물어봤더니 그래도 오랫동안 우리가 방송 1시간을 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가는 사람인데 함께 있을 때 좀 즐거운 사람, 함께 있을 때 뭔가 시너지가 나는 사람, 함께 할 때 뭔가 마음이 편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의 어떤 섭외 마음속에 1순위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그게 인성으로 가는 거고 그 다음으로 이제 실력이 또 있고 순발력, 뭐 센스, 그걸 어떻게 잘 실시간으로 생방송으로 이끌어가는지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뒤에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다음 또 매력도, 그쵸?
네, 그쵸. 라이브 커머스는 물론 그 컨셉도 있고 정해져 있는 어떠한 또 틀들도 물론 있겠지만 그 방송을 진행하는 쇼호스트들의 매력에 따라서 또 방송이 흘러가기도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그 매력을 각자 또 가지고 있는 것도 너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거죠.
아, 좋습니다. 실제로도 이제 약간 노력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성공이 약간 성적표가 바로 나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부담도 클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준비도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떻게 준비하세요?
일단 뭐 기본적으로는 제품을 잘 알아야 되는 거는 너무 중요하고요. 근데 그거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거고 거기에서 요즘의 사회 이슈와 좀 엮어서 이 제품이 요즘의 어떤 이슈와 좀 연결이 되는 게 있는지 공감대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말해주면 또 그 사람들은 이해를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라이브 커머스 방송이 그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물건이 배송되는 그 이후까지가 저는 다 라이브 커머스 방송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화면을 보면서 어떻게 결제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결제하는 과정, 뭐 예를 들면 쿠폰이 있어요. 쿠폰을 받는 과정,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부터 해서 나중에 배송이 어떻게 오는지, 뭐 사다리차가 필요하면 그게 또 무상으로 지원이 되는지까지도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와, 그렇구나. 근데 삼성전자에서 또 하셨어가지고 전자제품 사용해도 잘 모르겠거든요. 램 뭐 이런 거, 성능 이런 거 엄청 잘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금 이제 거의 다 알죠. 근데 저도 처음 들어갔을 때는 너무 어려웠어요. 공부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제품을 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그걸 써보고 내가 이때까지 뭐 필요로 하지 않았던 것들도 다 해보고 하면서 이제 공부를 했고, 그리고 또 공부할 때 되게 좋았던 거는 사람들의 리뷰들, 그 보통 상품 설명서에는 나오지 않은 사람들의 꿀팁 같은 것들은 리뷰를 통해서 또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막 커뮤니티 이런 거 찾아보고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봤죠.
좋습니다. 아까 잠깐 소개해 주시긴 했었는데 가장 성공했던 라이브 이야기 한번 좀 들어보고 싶긴 하거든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이제 그 2시간 만에 132억을 판매했던 그 기네스에 올랐던 방송이었는데, 저는 너무 그냥 신기하고 놀랐던 거는 이제 새로운 제품이 나왔을 때 또 그거를 가장 처음 사려고 그 새벽 시간을 기다려서 알림을 받고 들어와서 어떤 용량이 좋을까요? 어떤 컬러가 마음에 드세요? 질문을 하면서 그 2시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줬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런 뭐 기네스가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갱신이 되겠지만 지금도 방송을 하면은 뭐 한 시간에 막 몇 억씩 판매가 되고 또 그 사람들은 그 방송을 언제 하는지 잘 알고 또 들어오거나 아니면 그냥 우연이라도 지나왔는데 너무 좋아서 사거나 그래서 그 제품이 그 제한된 시간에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는 건 지금도 너무 신기해요.
그러면 그 안에서 보았을 때 물론 당연히 이제 제품이 딱 출시되는 굉장히 빅 이벤트가 있긴 했었지만 이렇게 큰 매출이 났었던 거는 어떠한 성공 요인이 좀 있었던 것 같으세요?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우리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기업에 누구나 사실 뭐 기다릴 만한 또 제품에 그리고 그 방송 중에 가장 먼저 사야 또 혜택이 좋다는 것들을 이미 홍보를 또 많이 했었고 그 시간 안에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왔는데 이 사람이 또 뭔가를 많이 잘 보여주네. 내가 궁금한 것들을 잘 지금 실시간으로 뭔가 답변을 해주네. 이런 것들이 잘 맞아서 아마 구매를 다들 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2시간이지만 사실은 사전 작업들이 엄청 많았군요. 많아서 그때 딱 폭발시킨 거네요. 그런데 이제 보시면서 내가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산다. 온라인에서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마법의 단어? 또는 이런 게 있으니까 사더라 이런 게 있었나요?
마법의 단어는 없는 것 같아요.
저 믿고 사세요.
그 말도 저는 잘 안 해요. 사람들의 또 기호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약간 그 마법의 단어는 저는 개인적으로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약간 저를 믿고 사라고 하는 거는 진짜 가끔 어떨 때 한번 있는데 기술력? 이런 것들보다도 이 혜택이 오늘 유일한 거는 저는 알잖아요. 앞으로 없을 거라는 걸 저는 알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물어봐요. 아, 다음에 또 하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 똑같은 선물 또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
라고 했을 때 저는 아, 이거 나중에는 없다. 그리고 담당자분들과 그 얘기를 했을 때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못한다고 하더라. 그래서 이때 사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저 믿고 사세요. 이런 건 있지만 무조건 아, 저 믿고요. 이렇게 푸시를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게 라이브 커머스의 또 특징이네요. 그때 있는 혜택에 대한 신뢰를 형성하는 거. 근데 그러면은 혜택을 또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 좀 이런 혜택 하니까 좀 먹혔다. 이런 건 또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혜택은 일단 가격이고요. 내가 평소에 사고 싶었는데 이게 비싸서 못 샀다가 이때 사려고 했더니 가격이 저렴하고 또는 이때 사려고 하니까 가격은 똑같지만 선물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예를 들면은 이 책을 만약에 제가 판매를 한다고 했을 때 이 책과 연관된 선물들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책갈피라든지 뭐 책 향수라든지. 그래서 선물을 기획할 때도 담당자분들이랑 제품과 연관된 어떤 선물들이 사람들한테 잘 먹힐까 이런 것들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그것도 약간 공감되긴 하네요. 단순히 그냥 혜택만 주는 게 아니라.
네.
잠깐 말씀하셔서 이 책을 판매한다. 간단하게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이 책은 제가 그 삼성전자에 있을 때부터 정말 많은 분들에게 DM을 받았어요. 어떻게 하면 삼성전자 쇼호스트로 들어갈 수 있나요? 어떻게 준비를 하셨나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들어가셨나요? 그런 DM을 되게 많이 받아서 이 책을 낼 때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삼성이라는 그 정말 큰 조직에 제가 몸을 담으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live commerce지만 또 누구나 할 수 없는 그 기업 안에서의 어떤 컨텐츠들과 그런 환경들을 제가 너무 경험을 많이 했죠. 그런 것들을 너무 생생하게 담았고 많은 분들이 하고 싶지만 또 못하는 그런 환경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제가 뭐 느꼈던 부분들도 있고 좋았던 부분들도 있고 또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했던 부분들도 너무 진짜 가감없이 담아서 조금이라도 그 live commerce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께서는 보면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네요, 좋네요. 아, 근데 말씀 잠깐 하셨지만 느낌이 와요. 처음에 그런 공감대, 그 리뷰를 찾아봤다 해서 시작하는 것처럼 얘기하기 좀 그러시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거나 가장 실패한 라이브도.
일단 기억에 남는 라이브는 좀 여러 개가 생각이 나는데 여러 개들 중에 공통점이 있다면 이제 쇼호스트 두 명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양방향 소통이니까 시청자들도 댓글을 남기면서 같이 소통을 하거든요. 그래서 쇼호스트들 그리고 보는 시청자들 그리고 그 현장에 있는 모든 PD님들이나 감독님들 또는 그 브랜드 관계자들이 모두가 다 즐겁고 모두가 다 웃고 떠들면서 끝나는 방송이 항상 기억에 남아요. 네, 그래서 저희만 즐거운 게 아니라 그냥 시청자들도 같이 공감하고 같이 웃고 떠들고 뭔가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걸 같이 공감하면서 또 댓글을 남기시고 그거를 또 보면서 브랜드 관계자들도 또 끄떡끄떡 하시고 또 그 어떤 재미있는 요소들이 있을 때는 카메라 감독님도 저희를 또 재밌게 잡아주시거나 막.
네.
근데 그런 상황들이 사실 다 뭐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뭔가 다 잘 합이 맞아서 너무나도 재밌게 끝났을 때 방송이 항상 기억에 남죠.
이건 진짜 AI가 줄 수 없는 기쁨이네요. 오히려 막 제품이 막 엄청 팔리고 이런 것보다 이런 게 기억에 남고, 아, 실패했다, 잊고 싶다 이런 라이브 있을까요?
네. 했던 방송. 예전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린 방송이 있었는데 그때 시스템상 이제 오류가 나면서 결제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댓글은 올라와요. 왜 결제가 안 되냐? 왜 이거 지금 먹통이냐? 뭐 빨리 해결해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래도 방송을 진행하는 게 더 좋다라고 그때는 판단을 해서 그냥 엄청 가볍게 캐주얼하게 아, 여러분 죄송해요. 빨리 저희가 해결할게요. 이렇게 웃으면서 그냥 지나갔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해결되는 모습을 저는 이제 보고 있으니까 현장을 해결하고 있구나라고 저만 생각하고 계속 사람들의 댓글을 무시한 채 <laughs> 진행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사람들이 분이 안 풀리는 거예요. 나 지금 결제하러 들어왔는데 지금 설명해서 뭐 하냐. 제품 설명 그만하고 빨리 해결을 어떻게 해라. 그때 저희 이제 담당 PD님께서 앞에서 막 사인을 하시더라고요. 잠깐 멈추고 그 광고 영상 하나 돌리자라고 해서 광고 영상이 돌아가는 틈에 PD님이 말씀하시기를 아, 이거 좀 제대로 설명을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다. 제대로 이 상황을 진지하게 얘기를 해주고 사과를 해주고 다시금 제품은 나중에 설명해도 좋으니까 지금은 조금 그 현장 상황을 제대로 얘기하자. 그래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카메라 똑바로 보고 얘기했죠. <laughs> 너무 죄송하다. 그리고 이제 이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해결이 되고 있으니, 이게 아마 한 5분에서 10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저도 장담할 순 없지만 오늘 무조건 이 결제가 잘 되고 해결될 때까지 방송을 끄지 않겠다. 네, 기다려달라, 너무너무 죄송하다라고 거의 한 5분 정도로 사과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반응이 달라진 거죠. 그래, 쇼호스트들이 잘못한 건 아닌데 너무 뭐라고 하지 말자. <laughs> 좀 기다려보자.
<laughs> 와, 어.
그래서 이제 그 댓글의 상황이 반전이 된 거죠. 이제 했더니 그날 분위기가 너무 좋아졌고 또 실제로 원래 예정돼 있던 방송보다 30분을 더 했어요. 그 현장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좀 더 하자. 그래가지고 실시간으로 모든 것들이 바뀌면서 잘 마무리가 됐죠. 근데 이제 마무리는 잘 됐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어떤 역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됐던. 네, 이거를 그냥 무조건 방송을 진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읽어줘야 되는데 그걸 잘 하지 못했던 방송? 제가 유일하게 계속 생각이 나는 방송이에요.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잘 마무리하신 것 같은데요.
네, 마무리는 잘 됐죠.
그죠?
근데 계속 기억이 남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쇼호스트라는 직업 자체가 보여지는 면으로 그냥 설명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안주인처럼, 엄마처럼 전체를, 그죠?
네. 네.
아우르면서도 아빠처럼 얼굴 마담까지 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인성이 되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도 라이브커머스 쇼호스트 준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좀 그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준비를 해봐라. 이렇게 좀 조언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준비는 모두 다 잘 하시겠지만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있어요.
네.
요즘에 온라인과 모바일이 워낙 이제 활성화되면서 누군가는 그러거든요. 모바일이 또는 온라인이 세상과 사람들을 단절시킨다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라이브 커머스는 그 반대로 모바일과 사람들과 세상을 연결시켜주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요. 양방향 소통을 하고 실시간으로 공감을 하고 그 정말 실시간의 소통들을 정말 활발하게 하는 곳이 라이브 커머스 세상이거든요. 그거를 좀 기억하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단순하게 이제 그 제품을 잘 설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나만의 매력은 뭔지, 내가 사람들한테 뭔가 줄 수 있는 좋은 점은 뭔지, 그리고 이 방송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걸 줄 수 있는지, 나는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했으면 좋겠고, 라이브 커머스가 초반에 시작이 됐을 때는 심심한 방송, 뭔가 그냥 다들 할 수 있는 방송이다 보니까 좀 재미없는 곳이라고 생각했을지 몰라도 그 안에 있는 수많은 제작사들과 브랜드사들의 노력과 또 쇼호스트들의 공부들과 이런 과정들을 보면 정말 많은 노력들과 땀이 숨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라이브 커머스에 도전을 하고 또 열정적으로 시도해서 더 멋진 방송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되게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런 연습을 해보면 좋다. 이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laughs> 대화를 많이 해서 그냥 와, 뭔가 사람들이 공감을 하면은 그게 시청자거든요.
어,
저희가 지금 이렇게 둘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막 끄떡끄떡 하시잖아요.
어,
이게 그냥 시청자의 모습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래서 평소에 그냥 사람들이랑 얘기 많이 하고 그냥 공감 많이 해주고, 저희는 이제 눈을 보고 있지만 여기는 카메라를 보면서 사람들이랑 소통을 한단 말이에요.
아,
일상에서 잘 그런 것들이 잘 묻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잘 전달하는 것들은 너무 기본이고 잘 말해주는 것도 기본이고, 뭔가 다다닥 얘기한다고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강점을 잘 전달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제품을 잘 전달하고 이 강점을 잘 각인시킬 수 있는지도 연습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그 모바일 라이브 커머스가 좀 더 자극적이어야 될 것 같아요. TV 홈쇼핑보다. 왜냐면 금방금방 넘기고 약간 커머스의 특징 자체가 그래서 멘트도 세게 해야 될 것 같고 외모도 더 화려해야 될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그냥 편견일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네.
좀 그런 준비나 이런 걸 좀 하시나요?
진짜요? 보통 막 화려해야 되거나 엄청 자극적이어야 되진 않아요. 네, 오히려 저는 반대로 조금 더 일상적인 공감대를 통해서 일상적인 대화를 더 많이 하는 게 사람들이 더 끄덕끄덕하는 요소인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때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쇼호스트의 모습과는 다르게 오히려 화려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그 안에서 나의 그 눈높이에 맞춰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그 소소한 것들을 잘 집어주는 사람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물론 좀 화려하게 입고 왔지만 이것도 사실 매번 달라져요. 조금 화려한 의상 또는 그 단색의 의상으로 좀 시선을 집중시켜서 이 제품을 조금 더 돋보여야겠다라고 할 때도 있지만, 오히려는 완전 그 반대로 그 제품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나의 색깔을 다 죽여야겠다, 의상도 무던하게 가고 해야겠다라고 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되게 고민을 좀 많이 하긴 해요. 오늘은 이 제품에 어떤 게 더 잘 어울릴까? 예를 들면 작은 제품이에요. 이어버드 같은 거, 또는 워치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보여줄 때는 이 제품의 시선이 더 쏠리게 하기 위해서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잘 안 하고요. 본인의 매력들을 좀 표출하는 건 좋지만 너무 자극적인 거는 또 오히려 라이브 커머스와는 잘 어울리지 않지 않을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너무나 열정적으로 도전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 또 사실 라이브 커머스는 정답이 있는 게 아닌 곳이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매력과 나의 장점들을 잘 부각시켜서 나만의 방송을 만들 수 있는 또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하면서 라이브 커머스에 많이들 도전하고, 또 그래서 더 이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더 멋있는 시장이 됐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약간 TV 홈쇼핑계에 또 역사가 있고 데모가 있듯 라이브 커머스 <laughs> 데모가 되실 것 같아요. <laughs> 후배들도 잘 키워주시고 또 이제 이 산업도 너무 잘 만들어 가시길 진짜 응원하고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